우리가 살고 있는 신생대 제사 기 홀로센은 빙하의 시대라고도 한다. 빙하는 눈이 차곡차곡 쌓여 얼어붙은 얼음의 나이테인데 빙하 속에는 수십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기록이 남아있어 지구의 타임캡슐이라 말할 수 있다. 빙하 속의 공기방울을 분석하면 과거의 날씨와 기온 변화를 추정할 수 있고 빙하가 녹았다 어는 과정에서 생기는 빙하의 나이테를 활용해서 계절 변화를 알 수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본의 한 연구팀은 북극의 얼음층에서 방사능 물질 세슘 백삼십칠의 양을 측정했다. 분석 결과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까지 핵실험 초기에 검출된 물질의 양은 평균 영 점 오에서 일 베크렐 수준이었다. 미국이 수소폭탄 실험을 시작한 천구백오십이 년부터는 이 수치가 급증했고 서태평양 마셜 제도에서 수소폭탄 실험을 여섯 차례나 실시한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십 베크렐로 늘어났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폭탄이 투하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빙하에 쌓인 세슘 백삼십칠의 양은 일 제곱미터당 무려 사백구십오 베크렐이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미국, 러시아, 영국이 오백십구 차례의 핵실험을 진행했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해당하는 시점의 얼음 코어에서는 평균보다 오십 배나 높은 방사능 수치를 발견하기도 했다. 인류는 극지방의 빙하에 죽음의 재인 방사능 물질을 차곡차곡 쌓은 셈이다. 플라스틱, 방사능 물질은 과연 인류세를 입증하는 증거로 남겨지게 될까?